오늘 수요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아모스는 남유다 출신 선지자 아모스가 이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하면서 선포한 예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1차 독자 북이스라엘을 향해 선포하는 이 예언의 말씀이 기록된 말씀 중 오늘 본문은 당시 이스라엘 민족이 가지고 있던 종교적 착각을 지적하며 이에 따른 확정된 심판에 대한 경고를 기록한 부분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의 20대 시절에 이런 말씀을 제가 묵상했다면 조금 더 이 신앙적으로 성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20대에 저는 천국과 지옥이 너무나 확연하게 와닿았습니다. 그런데 세상이 주는 즐거움에도 너무나 빠져 있었습니다. 지옥은 가기 싫고 예배는 빠지면 안 되고, 그래서 저는 주 6일을 놀았습니다. 대신 주일은 빠지지 않고 갔습니다. 서울에서 토요일날 새벽까지 놀고 다음날 검색을 해서 큰 교회를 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저는 그게 그렇게만 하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아, 예배만 빠지면 안 된다. 예배만 안 빠지면 나는 지옥 안 간다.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던 저에게 이 말씀이 들려졌다면 좀 더 빨리 성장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왜 그런가? 이 오늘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구분됩니다. 18절에서 20절, 여호와의 날에 대한 북이스라엘 백성이 가지고 있던 그 선민주의에 대한 잘못된 착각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21절에서 27절, 이에 대한 그들의 잘못된 삶의 모습에 관하여 구체적인 사례인 이 형식적이며 혼합주의적인 신앙생활에 대한 지적, 이로 인해 반드시 심판받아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좀 더 자세히 풀어서 살펴보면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였습니다. 왜? 그들이 생각할 때 여호와의 날은 하나님이 이 세상에 실제적으로 임재하셔서 악한 자들, 자신의 대적들을 심판하는 날이라 여겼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날이 이르면 그날에 하나님이 자신들을 괴롭힌 이 대적들을 무찌르고 자신들은 더더욱 큰 영광을 누릴 것으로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당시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생각한 이유가 있습니다. 두 가지입니다. 그들의 삶을 기반으로 그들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 이후로 가장 번성한 시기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할 때 이처럼 우리가 너무나 잘 먹고 잘 살고 잘 나가고 있는데 이것이 무엇을 증명하겠느냐? 우리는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이다. 우리는 축복받은 백성이다. 우리는 너무나 잘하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자신들을 이처럼 사랑하고 아끼고 있는데 당연히 여호와의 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다면 대적들을 무찌르고 자신들은 더욱더 큰 영광을 누릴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로 그들은 어느 때보다 좋은 곳으로 열심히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을 섬기는 자신들의 모습에 취했습니다. 아니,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께 좋은 것만 드리고 빠지지 않고 매일 제사를 드리는데 당연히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신다면 우리 손을 들어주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하였습니다. 이에 당시 이스라엘 사회 전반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있으며 제사를 통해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택함받은 백성들이다. 그러니 여호와의 날이 도래하기만 한다면 자신들은 더욱더 큰 영광을 누리고 형통할 것이다. 이러한 인식이 퍼져 있었습니다. 이에 지금까지 주변 나라들에 의해서 핍박받아왔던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속히 여호와의 날이 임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인식에 오늘 아모스 선지자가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은 단순히 택함받은 자, 선민 이스라엘이 이방 나라들의 승리한 날이 아니다. 여호와의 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다. 그날은 심판의 날, 멸망과 흑암의 날이다. 이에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그 멸망과 흑암의 날은 단순히 택함받은 백성이기에 벗어날 수 없으며 형식적인 제사만 드리는 모습, 종교적인 의무만 행하면 된다라고 여기며 삶이 부패한 자들이 피할 수 있는 날이 아니다. 아모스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 이렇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너희들이 이방인들과 다름없이 악을 행하면서 이 선민 사상에 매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고 있는데 주의 날은, 그 심판의 날은 혈통적으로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 너희들도 피해갈 수 없는 멸망과 흑암의 날이 될 것이다. 이를 지적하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흥미로운 점은 이 북이스라엘은 표면적으로 단 한 번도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그들은 빠지지 않고 매번 좋은 곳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다만 그들이 드린 그 제사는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이라 여기며 만든 금송아지 우상에게 드렸으며 이후 일상에서 더불어 이방의 다양한 우상들에게도 제사를 같이 드렸을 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심히 큰 착각에 빠졌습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축복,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평온함, 우리가 잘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 이 제사만 빠지지 않고 열심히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자신들에게 더욱더 큰 축복을 주실 것이다. 이 사고방식 속에서 우상을 겸하여 섬기면서 하나님께 꾸준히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오늘 아모스 선지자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기반을 바탕으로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드리고 있는 그 제사, 순전하지 않은 제사를 받으시지 않으신다. 그들이 숭배하던 우상과 함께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이와 같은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오늘 묵상할 것은 여호와의 날은 준비된 자에게는 기쁨의 날이요 구원의 날이지만 준비되지 않은 자들에게는 슬픔과 재앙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18절에서 20절을 보면은 아모스 선지자는 단호하게 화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가 경고하고 있는 대상은 누구입니까? 앞서 언급했듯이 여호와의 날은 여호와 하나님이 이 땅에 실질적으로 개입하셔서 악인을 멸하고 의인을 구원하는 심판과 구원의 날을 뜻합니다. 즉 아모스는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을 선포하고 있으며 이에 심판의 대상이 되는 악인에게 화를 선포해야 합니다. 불신자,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악인들에게 이 경고가 선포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아모스가 이처럼 단호하게 화를 선포하는 대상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들입니다. 오늘 여호와의 날을 누가 사모하고 있습니까? 바로 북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누구보다 축복을 누리고 있으며 열심히 제사를 드리고 있는 택함받은 백성들에게 아모스 선지자는 화를 선포하며 경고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어찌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둠이요 빛이 아니라 선포합니다. 이러한 아모스 선지자의 경고가 말하고 있는 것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자랑스럽게 여기는 택함받은 백성이라는 그 타이틀이, 그들이 누리고 있는 풍요와 평온함이, 그들이 그렇게 열심으로 드리는 제사가 구원받을 조건이 아님을, 심판을 벗어날 조건이 아님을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착각에서 깨어나라. 너희 삶의 모습이 엉망이다. 회개하고 돌이켜라. 너희 삶을 정비하라. 즉 하나님 백성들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가 아니라 준비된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에 준비된 자는 불신자와 믿는 자로 구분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이 아모스 선지자의 경고, 당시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경고입니까? 오늘날 우리는 어떠합니까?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이 여호와의 날을 기다리는 사람들 아닙니까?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당시 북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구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축복을 사모하며 그날을 기다리는 자들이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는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정말 이 여호와의 날이 임했을 때 온전히 기쁨으로 맞이할 합당한 자로 서기 위해 준비가 되어 있느냐 이 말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 대부분 하나님 백성이라 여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호와의 날에 합당한 자로 준비되지 않고 있다면, 하나님 보시기에 부족하다면 여호와의 날은 북이스라엘처럼 구원과 축복의 날이 아니라 영원한 멸망의 날, 재앙의 날이 될 것입니다. 이는 실제적인 일입니다. 선민이라 자부하며 하나님 백성이라 교만했던 북이스라엘, 여호와의 날이 속히 오라고 사모했던 이 북이스라엘, 아모스를 통해 선포된 말씀, 그 말씀처럼 그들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는 장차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지 않은 그리스도인들이 동일하게 겪게 될 일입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준비된 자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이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일주일 중 하루 주일에 교회에 나와 예배에 참석하며 찬양 부르고 말씀 듣고 헌금 내는 삶이라 생각하십니까? 저는 20대 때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교회 행사가 있을 때 참석해서 행사에 힘을 보태어 행사를 잘 치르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의 전부일까요? 누구보다 많은 교회 봉사를 하는 것, 아니면 매일 기도 생활을 하고 매일 성경 묵상을 하고 금식하는 것, 그게 신앙생활의 전부일까요?
신앙생활은 교회에서의 모습, 직장에서의 모습, 가정에서의 모습, 일상에서의 모습, 그 모든 모습이 포함된 삶이 신앙생활입니다. 교회에서의 모습, 교회에 관련된 일만 신앙생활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22절, 24절, 26절 아모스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에서 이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22절 말씀을 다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이 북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절기를 미워하며 그들의 제사를 받지 않는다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드리는 제사, 누구를 위한 제사입니까? 하나님을 위해 제사를 그들이 드립니다. 그런데 그 절기, 성회, 번제, 소제, 화목제의 대상이 되는 하나님이 이를 미워하며 멸시하며 가증한 자로 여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드리는 모든 제사, 하나님이 명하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제사를 거부한 이유가 무엇인가? 24절 말씀을 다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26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너희 왕 식굿과 기윤과 너희 우상들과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만든 신들의 별 형상을 지고 가리라. 무슨 말인가? 당시 이스라엘 사회는 너무나 번영하고 풍요롭기에 돈에 의해서 사회가 굴러가고 있습니다. 이 돈 때문에 그들 사회는 공의를 저버리고 사람을 억압하였습니다. 가진 자는 가난한 자를 착취하였습니다. 부유한 자는 사치하였으며 방탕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더불어 이 돈이 우선인 사회였기에 풍요를 준다는 이방신들을 모두 챙기면서 하나님과 겸하여 섬겼습니다. 아모스가 무엇을 지적하고 있습니까? 북이스라엘 민족이 드리는 제사엔 거룩함이 빠졌다. 형식만 남았다. 이에 여호와 하나님은 당신을 향한 이 자기 백성들의 제사를 오히려 가증하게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준비된 자, 여호와의 날을 기쁨으로 맞이하기 위해서는 결국 무엇인가? 순전한 예배를 회복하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순전한 예배를 회복하고 온전한 예배를 드린다는 것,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에 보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고 마음에 새기며 순종해야 됩니다. 여기에 답이 있습니다. 너희 몸 거룩한 산 제물 우리를 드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일주일에 한 번 주일 예배 참석하는 것으로 부족하다. 그러니 매일 교회에 나와야 하는 것인가? 교회에서 그저 많은 시간을 보내기만 하면 되는 것인가? 더 많은 봉사를 해야 하는 것인가? 앞서 언급했듯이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핵심은 거룩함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일주일 중 6일을 내 멋대로 살다가 하루 교회에 출석하는 것, 예배에 참석하고 돌아가는 것, 이것이 아니라 일주일에 단 한 번만 예배를 드리더라도 그 예배를 위해서 6일 동안 그 일상이 거룩함으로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해진 시간, 정해진 순서대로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 너무나 귀하고 중요합니다. 그러나 단지 출석교인, 주일 예배 참석교인, 여기에 머무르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충분타 여긴다면 본문에서 아모스가 지적하고 있는 이 북이스라엘 백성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일상에서 세상과 구별된 삶의 모습이 없이 죄악된 모습을 가진 채 예배의 자리로 나아온다면 이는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할 뿐입니다. 하나님이 그 예배는 받지 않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순전한 예배, 이것을 회복한다는 것은 단순히 예배에 참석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를 통해 듣고 알게 되는 말씀과 하나님의 뜻이 나의 일상에서 행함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과 구별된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가증히 여기지 않고 기뻐하시는 자, 준비된 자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모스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바가 무엇입니까? 너 엉망이야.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돼. 심판받아. 책망하기 위함일까요? 아니, 이 말씀을 기반으로 주변을 정죄하기 위해서 정죄하라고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고 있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날이 언제 임할지 알 수 없으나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가까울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백성아, 지금 너도 심판받은 이스라엘 백성처럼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니니? 나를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니? 묻고 있습니다. 너를 돌아보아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전부터 나를 구원하고자 작정하신 주님은 내가 아직 이 부족한 부분을 점검하고 준비된 자로 서길 바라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 물음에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나를 맞이할 준비가 되었느냐? 이 질문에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저는 이렇게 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 여호와의 날이 오기 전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이 기회, 이 시간 놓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이 향기로운 제물처럼 우리의 일상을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바꾸어 가면서 이 순전한 예배를 회복하며 온전한 예배를 드리며 준비된 자로 온전히 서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의 착각이 무엇인지 보았습니다. 택함 받은 백성으로 그저 예배만 드리는 것이 전부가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그에 합당한 삶의 모습, 일상에서 말씀대로 살아내는 구별된 삶의 모습이 동반되어야 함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이 형식적인 예배에 취하는 것이 아니라 순전하고 온전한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우리의 일상을 주님께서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다시 오실 심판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